안녕하세요, 영웅시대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니, 저 올해 78세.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78세?
예, 예.
네, 소개 좀 해주세요.
소개요? 예.
에서 온
동인천에서 온 김영자라 해요. 네, 네, 예.
반갑습니다. 오늘 영화 어떻게 보러 오셨어요?
아, 이제 아는 분이 연락이 와가지고, 표가 있다 해서, 예, 왔어요.
그래서,
지금 네 번째 보는 거예요.
예, 예. 아, 네 번째요? 다른 때는 어디서 보셨어요?
여기서도 보고, 또 용산에서도 보고, 우리 동네 보일동, 예, 거기서도 보고, 이제 여기서 이제 두 번째 보니까 네 번, 네.
예. 아, 인천, 인천. 예, 예, 예. 예, 예. 네 번 보신 그 소감이 어떠신지 좀, 네.
소감은요? 올 때마다 <laughs> 다른 것 같아요.
그쵸?
네네. 보고도 또 보고 싶고, 예, 예.
어떻게 다르세요? 봐도 봐도.
전혀 그 콘서트 할 때, 그때는 봤어요.
네. 아, 콘서트도 보셨어요? 헉, 와.
봤는데 너무 멀으니까, 예, 자세히 못 들었잖아.
그쵸.
근데 여기 와서는 확실히 노래고 뭐고 다 이렇게 잘 이제 영상으로 잘 보니까 깔끔하게 잘 보이고 더 영웅이가 더 아주 환하게 <laughs> 그냥 좋고 노래도 잘하고 그냥 잘 들리고 하니까 잘 봤죠.
보이니까. 네. 네. <laughs> 보이니까 더 좋죠. 예, 예. 예.
예.
임영웅 씨가 어디가 이렇게 좋아요?
예? 그냥 마음에 그렇게 우러나고, 예. 착하고, 예쁘고, 겸손하고, 마음에 진짜 들어요, 진짜.
예쁘고, 예쁘고. 예. 그러면은 하루의 일과가 어떻게 되세요?
예. 예. 하루 일과 자고 일어나면은 이제 영웅이 유튜브 저거 뭐가 올라왔나.
임영웅, 예, 임영웅에 가면 TV 보고. 아, 다 검색.
이제 그 오구팀이가 많이 이제 그 영웅이 돼서 많이 해주는 거.
네네. 그쵸. 네.
그거 하루 일과 그거 봐요. 하루 또 몇 번 봐.
아, 봐도 봐도 좋고.
응. 예, 또 보고 또 보고 또 다른 게 뭐이고 왔나. 영웅이 또 요번에 또 고청동에 어디서 또 한다잖아.
예, 예. 어저께.
예, 6번 한대. 그때 그 또 표가 돼야지 오지.
거기도 하셔야죠. 보통 표는 어떻게 구하세요?
우리 아들들이 해줘.
아, 아들들이.
예. 재작년인가 언니가 여기 왔는데 못 안 해가지고 바깥에서만 와서 오고팀하고 사진 찍은 것도 있어, 여기 나한테.
예. 아, 그래요? 예, 예.
근데 올해는 될지 안 될지 몰라. 그리고 또 축구도 가야 돼, 축구.
계셔야죠. 축구도 하실 거예요?
<laughs> 축구도 하는데 그것도 돼야 가. <laughs> 예.
<laughs> 맞아요. 네, 축구가 지금 제일 급하고, 예, 예, 그 다음에는 콘서트, 이 리사이틀 가야 되고.
축구가 제일 급한 거예요. 콘서트 이제 리사이트 하는 거는 이제 11월 뭐 14일인가 뭐 또 그거 한다 하던데.
11, 예, 예, 예. 예매, 예매.
예매.
예, 예. 그거는 이제, 아, 그러니까 그것도 하셔야 되고.
오고팀이 오늘 얘기하더라고 또. 예. 그리고 뭐, 예. 하여튼 뭐 내가 발 닿는 데까지는 쫓아다니려고 해요.
마지막으로 영웅님한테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아, 영웅님 앞으로도 열심히 몸 건강하게 잘 그냥 몸도 좀 추스리고 앞으로 더 좋은 또 이렇게 노래도 한다니까 우리가 또 언제까지는 이제 영웅이를 따라다니면서 볼 거니까 좋은 노래 많이 불러주시고 또 앞으로 또 계속 더 좋은 내가 높은 자리까지 올라갔으면 좋겠어.
좋은 노래.
또 따라다니면서 봐야지.
그러시려면 건강하셔야 되니까.
예, 예, 나도 건강해야 돼. 예, <laughs> 건강해야 돼.
예, 항상 건강하시고, 예, 예, 건강하시고, 예, 오래오래 우리 영웅님 응원하기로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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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마지막으로 건행 한번 해주세요.
예. 영웅님 건행, <laughs> 건행, 건행, 예, 건행, 예, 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예.
예.